예.
제가 요거 우리 또 세강자님, 네, 책사, 네, 이준수님 어디 갔습니까?
새 강자, 새로운 강자. 예. 예.
저희 방송 보고 오세요.
예.
방송 보고 저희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이준수 씨, 2003년에 이분이 쓴 새 강자의 독학 주식가에, 아, 이게 책입니다.
예. 음.
제가 예스24에서 샀어요. 네, 중고 절판됐어요.
아이고. 네.
네, 제가 아까 근데 이 책 겁나 웃겨요.
그래요?
겁나 웃긴데 제가 아까 이제 인트로에 말씀드렸잖아요.
네. 네. 네네네.
인상 깊은 구절을 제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이게 거의 뭐 차트 분석 막 이런 책이에요.
음.
사실 내용은 별거 없고 이런 표현을 써요. 이제 인생에 대해서 무한한 우주에서 인간의 존재는 먼지와 같다라는 말이 있다.
음.
그러나 나는 먼지로 돌아가는 인생을 살고 싶지 않다. 어디에서든 내 이름 석자를 오래도록 남기고 싶다.
아.
예, 일단 오래도록 남기셨어요.
너희
나는 거대한 숲에서 곱게 뻗어나간 한 그루 전나무가 되고 싶다. 평생 하늘에 떠있는 구름 한 점, 햇빛 한 줌 받아보지 못하고 고사하고 마는 작은 나무가 될 생각은 없다.
음.
작은 나무 말고 이제 큰 나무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.
또 먼지와의 공통점이 있네요. 2층에서도 날아갈 수 있는 그 용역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아무튼 먼지보다 빠르게 이동했다 지금. <laughs>